자, 오늘의 림월드는 우리 쿠린 정착지가 없었는데 생겼습니다. 잃었다가 다시 되찾은. 지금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평화로워 보이지만 저번에 이 정착지를 한번 잃었었죠. 뭐 기가 이 기존에 있던 게 많이 다 쓰러져 쓸려 나가가지고 지금 거의 다시 그냥 완전 기초만 다시 해놓은 상태예요. 음, 봐봐, 이 기지같이 봐봐, 이게 뚝 떨어지는 거 봐봐. 이렇게 이렇게 되었다. 뭐 그래가지고 이제 해야 될 게 우리 다시 뭐 장비 만들고 뭐 그래 봐야죠. 우리 해병대 세트 맞추면서 이거 쿠린 적대 환경 모식갱이 이것도 만들어 봐야 되고 그래야 돼요. 오늘은 복구하고 애들들 무기랑 방어구 맞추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애들 잘 하면 되겠죠. 그렇다면 뭐다? 일단 부품, 고급 부품을 잔뜩 만들어야 돼. 요것들을 만들어야 되니까. 뭐 운 좋게도 그 불 탈 수 있는 것만 타고 안 타는 플라스틸, 우라늄 그런 거는 안 타갖고. 그리고 여기다가는 모두 제거 필수 벽돌 됐어. 이러면은 정리가 좀 잘 될 거고요. 근데 나 내가 그게 없어. 그 화염병이 있으면은 요것 좀 처리할 텐데 이거 화염병이 없어서 처리가 안 되네요. 아, 이 단 로켓 쏘면, 이거 트윈 로켓 발사기 쓰면은 정리가 될 것 같긴 한데. 벵갈레인시스가 잠깐 들어볼래? 싸움꾼이야? 잠깐만 들어. 키미코가 들을래 그럼? 트윈 로켓 착용. 일로 와봐. 어우씨, 됐다. 뭐 그래도 안 끼는 거, 이거 강력한 거 하나쯤 들고 있어야겠지. 음, 지금 해야 되는 게 또 연구도 지금 진행해야 되는데 지금 연구가 안 되고 있잖아요. 쿠린족 연구는 뭐 더 이상 할 게 딱히 없긴 하거든요. 그래서 뭐 해봤자 우주선 연구 정도 하거나, 아 근데 이거 또 해야 되는데 아무튼 지금은 막 급하진 않아. 애들 놀고 있는 애들도 굳이 있진 않고. 그래서 안조작업대에서 우리 하프나 좀 만들게 할까? 하프도 돈 벌려면 좀 있으면 좋으니까. 뭐야, 전기 부족해? 저런. 그렇다면은 이것도 먹어야겠지? 쭉.
평화회담. 두루루르부 연맹. 싫어. 너 나 때렸잖아. 애들 무기는 일단 요걸로 통일해주긴 할 건데, 쿠린 스마트 소총. 근데 그 내가 쓰던 할 에디션에 있던 쿠린 총에 비하면은 한 절반 정도 약함이라 가지고 솔직히 약간 불만이긴 해요. 예, 차지 라이플은 삼 초마다 때리는데 얘는, 얘는 삼 점, 삼 점 몇 초야? 삼 점 삼 초마다 때리고 데미지가 약간 더 세, 세고 사거리가 좀 더 길다는 점이 있는데 음, 좀 애매하다. 아니, 여섯 명의 쿠린이 아무데나 떨어지는 직격이네요. 애들 집안으로 시키고요. 집안에 있다. 아, 안돼, Lrys 도망쳐. 클로나랑 보바가 와서 도와줘. Lrys 큰일. 아니, Lrys 죽었잖아. 아니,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아니 이거 무슨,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아 진짜 이게 맞아? 여기다가 Lrys 넣어놔야지. 아니 이번에는 좀 평화롭게 애들 어? 좀 이것저것 하면서 좀 뭐 복구하고 그러고 싶었는데 날 도와주지 않는구나. 음, 다른 애가 죽었으면 살렸을 텐데 하필 진짜. 아니 그리고 리스가 그 장비가 없던 것도 아니야. 장비 다 있긴 했어. 그게 제일 억울하다. 난 장비도 줬는데 이상하리만큼 대태도가 강화되니까. 그럼 일단 우리는 메카노이드 군단 만드는 걸 제일 우선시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뭐가 되고. 그럼 디아블로스를 먼저 잡아야 되는데 잡을 장비가 처음 부르면은 약하게 오니까 이 정도도 괜찮긴 하거든요. 펄스 수류탄 착용하고 일단 집에 와봐. 일단 집 안 구역하고, 음, 일단 한번 부르자. 카린, 유키린이 부르는 걸로 하죠. 흑사, 아니, 유키린 흑사병 뭐야. 레인린도 흑사병이네요. 바로 왔죠? 유키린도 일단 와볼래? 유키린. 아니야, 유키린은 거기 그냥 있어. 혹시 모르니까. 오, 야, 잠깐만. 대체 뭘 쏘는 것이냐? 적응함. 제발 좀 잘 쏴주십시오. 어, 이거 괜찮아요. 이거 불 쏘는 거. 놀랍게도 이 불 쏘는 게 쿨 타임이 있고, 저거 아까 애가 레이저 빔 쐈던 거 있잖아요. 그게 쿨 타임이 없어요. 유키린 흑사병 이거 정신 나가는데? 이거 너무 아픈데? 카린도 나, 정신 나갔는데? 근접 애들 일단 와야겠다. 어우, 잡았다, 이씨. 다행이에요. 일단 유키린 흑사병 이거 위험할 것 같은데 그냥 부자연적 치료로 좀 해주죠. 다른 애들 부자연적 치료 딱히 지금 쓸만한 애가 없기 때문에 유키린 흑사병 치료해 줍시다. 위험해요. 말의 림월드.
이제 워킨도 부를 수 있는데 우리 애들 장비가 좀 더 좋아야 돼. 그 애, 애초에 쪽수가 모자라. 맞아. 생각해보니까 보바도 얘도 격, 격투 말고 사격을 주, 주긴 해야 돼. 안 그러면은 지금 사격 인원이 너무 없어서 안 돼요. 아, 혹시 천상비늘 파는 애가 여기서 두 개를 파네요? 천상비늘 페르소나 쿠린 소드 판다. 야, 만 이천 원짜리야. 개비싸죠? 왜냐하면 딜량이 사백사십이에 관통력 이백짜리 미친 검이기 때문입니다. 피씨 천상비늘 페르소나 쿠린 소드 의식. 그냥 개 미쳤음. 가격 만 이천 원. 근데 그 값을 하니까. 네, 민초 박애주의자들 여기서 어디지? 우리가 여, 우리가 어디야? 아, 여기구나. 이쪽에서 팔고 하나는 제국에서 파니까 제국 쪽은 뭐 거래 못하고 이게 민초 쪽 한번 갔다 와야겠네요. 돈 넣었냐? 아, 다 넣었네요. 그러면은 보바가 채굴하고 있네. 그럼 벵갈렌시스가 갔다 올래? 밥은 있으니까. 원래 천상비늘이 얻기 엄청 어려워가지고 그래요. 구매하는 걸로도 구매가 그렇게 많이 안 되고. 이거 했으면 이제 생산해서, 아니 생산이 아니라 기타에 면투가 탐색기를 여기다가 두죠. 알아서 냅두면 만들겠죠? 천상비늘은 미호 종족 모드에서 추가되는 그 광물질인데, 실제로 광물질은 아니고 인공적으로 만들어내는 그 합금이라고 보면 돼요. 아무튼 짱짱 센 겁니다. 음, 열 명이 잠시 뒤 공격이라고 해요. 애들 있고, 칼 들고 있는 놈이면은 보호막 있는데 칼 드는 애가 없네요. 일단 우리 애들 집안, 집안 구역 다 하고. 아, 얘 뭐야, 너 뭐 이길 수 있어.
빠져요. 애들이 그럼 어 뭐야 이거 왜 뚫려있어? 아니 진짜 이거 왜 뚫려있음 진짜. 진짜 몰랐던 거임. 애들 빠진다. 나리 학생여우 사격 차례. 난 지금 인원이 너무 부족해서 이렇게 애들을 좀 얻어와야 돼요. 그 사격을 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내가 전투가 너무 힘들어요. 나리 다섯 시간 뒤 사망. 고주스 의존성? 야, 이 잠깐만, 얘 푸르, 아, 얘 고주스 의존, 얘 미호계 그 소사르입니다. 전투는 굉장히 잘하는데 고주스 의존성이 있는. 빵하자. 에헤이, 어쩐지 좀 좋은 녀석이더라. 일단 우리 집안 구역이 있고, 이거 위 생명공학에 접시 안, 이거 통신대역 안테나 만들고, 밖에 아 웅웅거리는 거 이거 이거 남성 정신조작기예요. 우리 정착지에 남성 없어가지고 놓은 건 그냥 둔 거예요. 저거 덕분에 남성 애들이 그 정, 그 뭐야, 정신이 나가겠죠. 는 워킨이 왔고요. 좀 있긴 하네. 어, 갔나 보네. 네, 워치는 나왔네. 일단 잡아주고 와. 어, 이거 꽤 위험한데? 사거리가 안 되니?
어우 씨, 너무 위험한데. 클로나는 튼튼하니까 괜찮고 카린이 조금 걱정이긴 한데. 강하다 우리 클로나. 이 클로나 개쩔죠? 열다섯 시간 뒤 괜찮아. 먹김만 잘 잡으면 된다. 잡았다. 어 진짜. 꼬바가 바, 바로 치료해주고. 그러면은 첨단 기계공학을 해서 우리 랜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랜서 만들 거예요. 구 곱하기 구는 좀 작아. 십일 곱하기 십일로 하죠. 그러면은 아, 박격포 옮기면 돼. 박격포 옮겨. 알파카 무리 압류? 뭔데? 너넨 저녁밥이야. 생명공학에 이거 소프트 스캐너 놓고 대형 메카노이드 배양기 놓으면 되죠. 아, 랜서가 대형 충전기가 필요하던가? 잘 안 뽑아서 잘 모르겠네. 대형 메카노이드 충전기가 필요하네요. 일단 랜서는 서, 이게 소프트 스캐너로 스캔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만들면 됩니다. 아직 연구가 안 돼서 지금은 못 만드는데 이거 표준 서브코어가 필요해요. 인간 투입 해놔야 돼요. 이거 뽑아 들어가봐. 그럼 이거 하면은 죽는 게 아니라 애가 그냥 잠시 며칠 동안 조금 힘들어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거 스캔 후유증으로 의식이랑 이동 조작이 떨어집니다.
이게 의식 칠십오 퍼센트, 이동 칠십오 퍼센트, 조작 칠십오 퍼센트면은 칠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의식 백 퍼센트 기준 이동이 칠십오 퍼센트가 깎였는데 의식이 칠십오 퍼센트니까 더 깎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동이 오십육 퍼센트밖에 안 되죠. 조작 오십육 퍼센트. 삼 단 기계공학 됐고, 신호 모니터하고 여기다가 랜서. 아니, 키미코가 하지 말고, 아, 누구든지 나중에 바, 오, 바꾸면 되니까. 뭐 나중엔 당연히 센티피드 블래스터 쓰는 게 제일 좋긴 하겠는데, 일단 더 많은 메카를 위해서 저거 신호칩을 더 얻어야 되니까 디아블로스도 더 불러야 되고, 아까보다는 잡기 쉬워질 수도 있지만 문제는 무엇이냐, 그만큼 적도 더 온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랜서를 기다리는 거고요. 아, 랜서 배양 완료다. 히미코가 해, 하나 랜서고, 얘는 휴, 재충전으로 해놔요. 그래야지 필요할 때 바로바로 꺼냈을 수 있거든. 애들 집안구역, 집안구역 해놓고, 이번에 디아블로스, 밀리턴에 파이크맨 둘. 어, 아이스크림 행상일이 왔네. 네, 어서 오시고. 얘들 올 때 있으면 얘, 그 애들 안 올 거거든요. 상인만 한번 보고 빨리 돌려보낼게요. 얘들 있으면은 안 와요, 쟤네들. 아이고, 돌려보내기. 얘들 나가, 나가면은 나가자마자 바로 애들 떨어질걸요? 어, 바로 오죠, 진짜. 이 졸렬한 녀석들임. 절대, 응? 안 싸울라고. 어, 어, 야, 잠깐만. 아니, 이런. 얘들아, 일단 얘 먼저 좀 점사해봐. 지금 디아블로스 점사가 우선이다.
어이씨, 레인님. 때려. 오, 잡았다, 씨. 애들 혹시 모르니까 최대한 킬존 안에 끼워놓고요. 어우, 진짜. 무서웠어. 아, 근데 나 왜 랜서 안 데려갔냐? 바보 멍청이. 랜서 기껏 만들어 놓고 랜서 안 데려간 것 봐봐. 뭐, 뭐야. 화물낙하기? 뭔 세라믹이. 브라통? 뭐야. 아, 트윈 로켓 발사기 무섭네? 아니. 야, 이 미친놈아. 아, 팽알레이시스야. 아니, 이 새끼 또, 또 박격 보급폭탄 쳐부쉈네. 아니, 진짜. 보폭탄 터졌는데 다리만 조금, 다리가 조각 났을 뿐. 아유, 진짜. 뭐. 하고, 강제 착륙. 누군가가 오고 제츠보세의 임프 애들이 온다. 이거는 받고 이제이 대충 해볼까요? 이거 네 시간대 옵니다. 그래서 다섯 시간 정도 한파? 아니, 이런 또 이거 다 수확해놔야겠다. 아니, 뭔 한파요. 아, 애들, 아, 근데 이거 준비도 해야 되는데. 아니, 이런. 이렇게 오고, 그룹 일 오고. 아, 이거 준비하는 거 늦었네. 아, 퓨마의 복수 무엇? 어, 위험해라. 랜서는 불에 죽지 않는다. 헬레나를 살려야 되는데.
얘네들 중에 사격 잘하는 애, 얘 진이네. 얘는 좀 괜찮아. 사격 연구 잘하고 사격 잘하는데. 여성이라서 이거 영향도 안 받고 나이가 약간 있지만 괜찮아. 얘 일단 포획해. 됐다? 어, 이제 이거 만드네요. 언제 만드나 싶었는데 지금 만듭니다. 이거 만드는 거는 키미코가 낄 거고요. 뭐야, 어디다 뒀어? 아, 여기 있다. 음, 키미, 키미코가 착용하고. 말라리아? 아니, 이런. 뭐야. 에? 망령? 홀리 쉣, 망령은 안 된다, 야. 뭐야, 코노벤, 얘는 별로 상관없긴 한데. 우와, 저 새끼 존나 빨라. 와, 씨. 망령 새끼. 아, 웃짠다. 도망갔는데. 얘 왼쪽으로 갔거든요? 근데 그 이상 지금 시작이 안 되네요.